왜?
음,
나 그거 하고 싶어. 너 거기 있잖아, 핑크 색깔.
이것도 하고 싶은데 나.
근데 그거 하은이가 하고 싶단 말이야. 너 이거 있잖아. 친구야, 너 이거 있잖아.
이것 근데 또 하고 싶어 나는.
근데 너 그거 있잖아.
근데 난 이것도 하고 싶다고.
내가 줄게, 알았어. 여기.
<laughs> 고마워. <laughs> 싱아 잘하네?
그치?
응,
이거 하나 더 하고 싶어?
그래.
여기.
고마워.
하나
괜찮아.
여기.
고마워. 하은아, 우리 이제 clean up하고 너 페파피그 볼래?
어.
페파피그 보고 싶어?
응.
페파피그 보여줘?
응.
대신 clean up 해. 여기다가 다 넣어. 보라색은 보라색 넣고.
다섯.
이거는 이 색을 넣어야지. 이색, 여기, 여기. 핑크색에.
아니.
여기 핑크색은 핑크색에 넣어야지.
푸석푸석.
안 돼, 너, 아,
응.
난 섞고 싶지 않단 말이야.
나 싫어.
난 섞고 싶지 않아.
그럼 나 돈 뺏을 거야.
그럼 나는 너 페파피그 안 보여줄 거야.
보여줘.
그러니까
미안해, 친구야.
난 섞고 싶지 않다고 했지.
친구야, 미안해. 난 섞고 싶었어.
그래. 자, 여기.
고마워.
음,
친구야, 너가 양보해줘서 고마워.
음.
근데 난 섞고 싶었어.
넌 섞고 싶었어?
응.
알았어.
난 안 섞고 싶었어. 내 미러는 내가 정리해.
음,
너 거는 너가 정리해.
알았어. 되게 공평하네?
내 양보도 잘해야지. 아, 저거 빠방 좀 줘.
어, 음.